D. Correct the underlined words 볼게요. Hi, I came over to see you. I heard from Terry about the accident. 안녕, 나 여기 너 보러 왔어. 내가 테리한테서 사고에 대해서 들었어. 그러니까 어떤 사고가 난 모양이에요. 그래서 병문안을 온 것 같죠? Thanks for dropping by. 와줘서 고마워. We had the accident last night. 지난 밤에 이런 사고를 겪었어. It rained hard. 비가 많이 왔어. And the road became slippery. 그리고 길이 미끄러졌, 미끄러워졌지. So my car skidded on the slippery road. 그래서 내 차가 미끄러졌어. 끼 미끄러지는 거예요. 여기 이제 빗길이 이렇게 비가 이렇게 뚝뚝뚝뚝 내려서 빗길이 미끄러워졌겠죠. 그래서 차가 이렇게 달리다가 뾰! 슝! 이게 skid예요. 그래서 그 미끄러운 길에서 내 차가 쭉 미끄러졌지. 이런 말이에요. 어, 여기에 지금 so가 나오는 문장 앞에 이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and로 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요? 만약에 여기서 문장이 여기까지만 있었다면은 얘랑 얘를 so, so로 연결해줘도 괜찮겠지만 지금 한 문장이 요만큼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Did you get hurt? 다쳤어? Did the two of you go to the hospital? 어, 너네 둘이 그래서 병원에 간 거야? Just some minor bruises. 어, 그냥 작은 가벼운 타박상이야. Bruise는 멍이죠? 그래서 minor는 뭐 작고 가벼운 이런 말이고요. We went to the hospital. 우리가 병원에 갔고 그리고 검사를 받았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nd had a checkup. And how are you now? 자, 여기서 and가 들어가면은 이제 어 그리고 어떤데 이렇게 말을 이어나가는 거지요. 그 다음에 my body still aches. 내 몸이 어, 여전히 아파. 지금은 나아졌어. 이게 두 개가 조금 상충되는 내용이죠. But I feel better now. 여전히 아프지만 그래도 나아졌어, 지금은. Good to hear that. 음, 잘 됐다. 다행이다. 이런 말이죠.